할머니, 교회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예쁜 손녀. 교회 잘 다녀왔니? 예배는 잘 드렸고?
그게
어? 왜? 무슨 일이 있었어? 이렇게 슬퍼 보여. 할머니한테 한번 얘기해보렴.
사실은 오늘 다인이의 생일 파티가 있었어요. 다른 친구들은 생일 파티에 모두 즐겁게 신나게 갔어요. 근데 저만 예배를 드리러 교회를 가야 해서 생일 파티에 못 갔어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내내 전도사님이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오고 찬양도 부르기가 싫었어요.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구나. 엄청 속상했겠다. 친구 생일 파티에도 못 가고 예배도 잘 드리지 못했으니까 말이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도 저는 생일 파티에 가지 않고 예배를 드렸다고요.
그래, 그래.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가 중요한 거란다.
어? 예배 시간에 잘 맞춰서 참석하면 예배를 잘 드리는 것 같은데. 할머니, 어떻게 드리는 예배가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예요?
아, 그래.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라. 할머니가 옛날 얘기를 하나 해주마. 옛날에 세 명의 파티시에가 있었단다. 파티시에란 빵과 케이크를 만드는 사람들을 말하지.
아, 오늘도 이렇게 정성다한 빵집의 문을 활짝 열어서 정말 기쁘다.
오늘도 손님들을 위해 반짝반짝 청소를 해야지.
오늘도 내가 만든 케이크를 먹으며 행복해할 사람들을 생각하니 정말 기분이 좋아.
그러려면 화려한 모양이 제일 중요하다고.
No no no, 아니지 아니지. 케이크는 비싸고 좋은 재료로 만든 케이크가 제일이라고.
재료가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
나는 정성껏 만드는 케이크가 제일 훌륭한 케이크라고 생각해.
어서 오세요.
케이크를 좀 주문하고 싶어서 왔는데요. 네, 너무 잘 오셨네요.
어떤 케이크를 원하세요?
저의 오빠 생일에 선물해 줄 케이크가 필요합니다. 3일 후에 필요해요. 걱정 마세요. 가장 화려한 케이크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무슨 소리? 케이크는 좋은 재료를 듬뿍 넣어 만들어야 좋은 케이크죠. 좋은 재료를 듬뿍 넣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반짝거리는 게 최고라니까.
듬뿍 만들어야 좋은 케이크야.
그런데요, 손님. 아들이 어떤 맛의 케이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아, 초코 케이크를 좋아합니다. 딸기도 좋아하고요.
아, 그렇군요. 정성스럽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제일 좋은 재료를 구해서 가장 비싼 케이크를 만들어야겠어.
네가 만들려고? 그럼 우리 내기하자.
손님이 원하는 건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바쁘다 바빠. 이럴 시간이 없어.
화려한 디자인을 연구하러 가야겠어.
그래, 그럼 나는 어떻게 하면 손님 마음에 쏙 드는 케이크를 만들지 고민을 좀 더 해봐야겠어. 모두 잘 다녀와.
어서 오세요. 무엇을 찾으시나요?
제일 맛있고 비싼 과일 찾고 있어요.
아이고, 너무 잘 오셨네요. 한번 둘러보세요.
우와, 이 싱싱한 수박 좀 봐봐. 이 말랑말랑 포도 좀 봐봐. 이 좋은 오렌지 좀 봐봐. 진짜 고급 중에 고급 최고급이자. 요 마트 정말 내 마음에 들어.
역시 최고로 좋은 재료들을 잘 찾으시네요.
그만 내가 고른 과일을 포장해 주세요.
어서 오세요.
이곳은 우리 마을에서 가장 화려한 보석들이 가득 있는 블링블링 보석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석들을 좀 구경하려고 왔어요.
네, 정말 잘 오셨네요. 안 그래도 마침 새로운 보석들이 가득 들어왔거든요. 천천히 살펴보세요.
우와, 블링블링하고 화려한 보석들이 가득하네요. 근데 더 화려한 건 더 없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특별히 준비해놓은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사파이어! 저 반짝거리는 걸 좀 보세요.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자세히 보면 더 빛나고 화려하답니다.
바로 이거예요. 제가 원했던 사파이어 한 개 포장해주세요. 손님이 아들에게 선물의 케이크라고 했지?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뭘까? 요즘엔 어떤 캐릭터가 제일 인기 있지? 뽀로로? 티니핑? 아니면 피카츄? 어린이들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나요? 아, 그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구나. 알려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가족들에게 어떤 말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하지? 사랑해? 고마워? 아니면 좋아해? 어린이들에게 한번 다시 물어볼까요? 여러분은 어떤 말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한가요? 아, 그 말이 가장 듣고 싶구나.
마지막으로 가족에게 듣고 싶은 말도 함께 써주는 거야.
역시 케이크는 고급 재료를 듬뿍 넣어야 최고의 케이크라는 소리를 듣는 거야. 뉴질랜드 넓은 초원에서 마음껏 뛰어놀던 젖소들의 우유. 그래도 최고급 재료면 오케이지.
케이크는 화려함이 최고야. 이제 장식해볼까? 이제 슬슬 만들어볼까? 먼저 손님이 좋아하는 맛으로 케이크를 만들고 여기에 사랑해라고 예쁘게 써줄 거야. 정성을 담아서 만들고 말 거야.
아, 오늘이 바로 그날이야. 내 케이크를 인정받는 날.
아, 마음이 들뜨는걸.
손님이 내 케이크를 좋아하면 좋겠어. 어서 오세요.
네, 주문한 케이크를 찾으러 왔는데요.
네, 손님, 다 준비되었습니다.
세 개의 케이크 중에 손님이 원하시는 케이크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랬군요. 고생하셨네요. 그럼 케이크들을 볼 수 있을까요?
우와, 정말 우리 아들에게 꼭 선물하고 싶은 것들이 다 들어있군요.
그럼 어떤 케이크를 선택하시겠어요?
이 케이크로 하겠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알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성 담은 케이크를 드리겠습니다.
할머니, 너무 재밌었어요.
아, 우리 손녀가 얘기를 재밌게 들었구나. 왜 손님이 정성 파티시의 케이크를 선택했는지 알겠니?
듬뿍 파티시에와 반짝 파티시에는 비싸고 화려한 재료로 케이크를 만들었지만 손님이 원하는 게 아니었으니까요.
예배도 이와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니고 우리 마음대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어. 우리 손녀가 오늘 친구 생일 파티 생각 때문에 마음의 정성을 다하지 못했던 것처럼 정성이 없는 예배를 드리게 되지. 그러나 정성 파티시에가 준비한 것처럼 정성을 다한 예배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도 기쁘시게 하고 우리도 큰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돼. 우리 손녀도 그런 기쁨을 느껴보고 싶지 않니?
네, 할머니, 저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그 기쁨을 맛보고 싶어요. 저도 정성을 다해 케이크를 만든 파티시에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준비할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